안녕하세요. 맥퀸의 지혜투자클럽입니다. 에이치엘비 아, 리라푸그라티닙 관련해서 프레스나인의 시리즈 기사 세 번째죠. 에프지에프알투 선택성 오천 배 비결, 정밀한 뭐 약물 설계 관련되는 내용 한번 살펴봐 드리고요. 계열 종목인 생명과학, 제약, 테라퓨틱스, 글로벌 차트론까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파이프라인 리뷰에서 리라푸그라티닙 관련되는 부분의 세 번째 이제 내용입니다. 에프지에프알투 섬유아세포 예, 성장인자 수용체 중에서 아형 중에서 두 번째 타켓하는 이 억제제 리라푸그라티닙 관련되는 부분은 약물 설계에서 경쟁 물질들과 차별화된 인사이트가 반영되었다. 자, 원래 이제 릴레이, 릴레이 이제 테라퓨틱스가 에프지에프알 수용체 중에서 일, 이, 삼, 사 아형 중에서 이만이 지닌 독특한 구조를 어, 파악하고 여기에 이제 적합한 화합물을 뭐 조성한 것이다. 그 결과 이 다른 동일 계열 약물들이 그 에프지에프알 일에서 사 아형 전반을, 그러니까 멀티 타겟 상태를 하는 데 비해서 이 이만을 특이적으로 억제하는 게 가능해졌다. 어제도 설명해 드렸듯이 이런 이제 단일 이제 싱글 타겟 형태로 하게 되면 부작용이 이제 상대적으로 낮아지고, 처음에 이런 이제 tyrosine kinase 억제제들이 대부분 멀티 타겟 형태로 개발이 되었거든요. 그 효과가 더 좋다라고 생각했는데 부작용 때문에 싱글 타겟 형태를 만드는 형태가 중요한데, 그 이 이제 싱글 타겟 형태가 굉장히 그 비슷비슷한 어떤 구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정밀성을 요구하는 부분들이 개발하기가 상당히 어려운 어떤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어떤 부분이 싱글 타겟 형태로 억제할 때 부작용도 줄어들고 어, 이런 부분들이 이제 효과를 경쟁 약물보다 높아지는 거죠. 그래서 치료 효과가 오히려 어, 높아지게 되고 선택성이 있기 때문에 안정성을 고려한 어, 배경이었다. 자, 이 투 억제가 왜 필요하고 억제 그 어렵냐? 그 섬유아세포 성장인자와 그 receptor라고 하는 것은 이제 그 ligand가 이 결합을 통해서 정상세포일 때 이제 어 세포의 증식, 분화, 생존, 신생혈관 억제 이런 부분들을 조절하는 역할을 하는 예, 단백질이거든요. 근데 이제 이런 부분들이 여러 암종에 가발현합니다. 뭐 간암에도 있고 여러 이제 고형암 쪽에서 이 부분들이 발행하는데 담관암 부분도 뭐 이런 부분을 봐야 되겠죠. 에프지에프알을 타겟하는 표적 치료제가 여러 개발됐지만 이것만을 정밀해서 타겟하는 약물을 상용한 사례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앞서 말씀드렸듯이 대부분 멀티 타겟 형태로 어, 결합돼 있고, 융합이라고 하는 부분들은 두 가지가 그냥 하나로 이제 결합한 부분들이고요. 어, 재배열이라고 하는 말들 자체는 이제 다른 기관하고 이제 같이 이제 배열이 되어 있는, 그러니까 일종의 돌연변이 형태가 이제 이런 건데, 이런 이제 담관암을 적응증으로 승인된 예, 푸티바티닙, 그 다음에 페미가티닙, 요 두 가지 형태인데요. 둘 다 어, 전체적인 이제 억제제입니다. 그러니까 아형 전체를 억제하는 것이다. 초기에 이제 개발된 형태 다 이런 거라고 말씀드렸죠. 이러다 보니까 이제 부작용이, 왜냐하면 이제 정상적인 부분의 세포에도 에프지에프알 형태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구분하니까 어렵기 때문에 모든 이제 암세포 쪽에 타켓을 해서 들어가면 부작용이 안 생깁니다만, 정상세포에서도 발현되는 에프지에프알 형태에 결합을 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뭐 이런 부작용에서 고인산 혈증이라든지 설사, 안구질환 이런 부분들이 생기는 거죠. 멀티 타겟 형태는 더 많이 이제 생기는 부분입니다. 본래 표적항암제는 그 부작용이 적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멀티 타겟 형태는 이것 때문에 좀 어려운 부분이 있었죠. 그러다 보니까 특정 아형을 억제하지 못하는 것이 각 아형의 구조가 서로 구분하기 어려울 정도로 비슷하고 정상세포에도 이런 부분들이 발현되기 때문에 선택적인 부분들이 어렵다. 그래서 이제 푸티바티닙 같은 경우는 그래서 의도적으로 에프지알 아형의 공통된 부분을 뭐 타켓하도록 개발되었던 부분이고, 결국 범제 에프지에프알의 억제제의 목표는 어느 정도 부작용을 감소하고서라도 치료 효과를 보는 것이라고 보입니다. 이거는 이것뿐만 아니라 멀티 타겟 형태의 tyrosine kinase 억제제는 대부분 이제 이런 형태이기 때문에 싱글 타겟 형태로 하는 것의 장점들이 늘어나죠. 그러니까 리보세라닙도 이제 이런 부분의 개념이기 때문에 병용 파트너로 어, 승인이 된다라고 하면 확장성이 이제 있는 부분들이죠. 표적항암제의 어떤 부작용 극복을 할 수 있는 그 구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릴레이사의 리라푸그라티닙 관련되는 특이적 결합의 어떤 시각화는 릴레이 테라퓨틱스는 더 진전한 최적화를 원했다. 아형을 구분할 수 있는 특징이 있다고 봤고 이를 입증하기 위해서 장기간 이제 연구를 진행한 겁니다. 그래서 에프지에프알 투의 구조를 X선 이제 결정학보다 더 정밀하게 설명할 수 있는 분자 동역학 시뮬레이션을 구축하는 데 성공해서 뭐 이런 부분들을 했다는 말이라고 봐야 되겠죠. 결국 이제 어, 에프지에프알 투에서는 리라푸그라티닙이 에프지에프알에 붙어도 P-loop가 뭐 안정적인 확장 수축을 반복해서 뭐 결과적인 부분은 뭐 이런 어떤 기전 관련되는 부분은 구체적으로 몰라도 결국 이제 이런 연구를 통해서 에프지에프알의 비가역적 결합이 완성됐다. 이 말은 뭐냐면 표적항암제에 이제 붙어가는 이 결합이 안 떨어져야 되는데 대부분 시간이 지나면 떨어지거든요. 그러면 가역적이란 말은 다시 돌아간다는 말이고, 비가역적 결합이 되면 이게 붙으면 안 떨어진다는 겁니다. 이 선택성이 계속 지속성을 내니까 약물 효과가 계속 이제 나타나니까 우수하게 된다는 말이거든요. 그래서 그 다음에 내용을 보게 되면 경쟁 약물 대비해서 뚜렷한 특이성을 확인했다. 이게 기전을 설명한 논문에서 에프지에프알 원과 투의 각 아형에서 결합 차이를 중점적으로 설명했고, 삼과 사에 대해서는 뭐 길게 언급하지 않았다. 그래서 일이 이제 고인산 혈증의 원인이란 부분이 뭐 확인이 되었고, 에프지에프알 투의 특이성이 다른 어떤 특이성보다 훨씬 높다. 예, 그래서 릴레이 테라퓨틱스의 이 에프지에프알 투를 절반으로 억제하는 농도, 뭐 다른 아형에서 예, 나타나는 부분들에 비해서 현저하게 이제 억제된다. 그래서 경쟁 약물들은 아형마다 조금씩 다릅니다만 이 약물을 투여할 때 뭐 아형들과 함께 억제되는 부분이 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보면 이런 어떤 부작용과 치료 효과를 어, 더 이제 좋게 하는 어떤 결과로 이 경쟁력이 있다는 부분들을 계속 뭐 이야기하는 거죠. 그리고 이제 글로벌에 그 에이치엘비 라이프케어가 있죠. 글로벌로 이제 그 이분이 이제 안철우 공동대표인데요. 이 당뇨병의 이제 명의라고 이제 인정받는 분인데, 이 라이프케어가 그 에이치엘비 그룹의 이제 글로벌에 이제 산하에 있습니다. 인공지능 관련되는 부분과 뭐 엠오유 체결 관련되는 부분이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에이치엘비 글로벌은 여러 이제 사업 부분들이 다각화되어 있어서 어, 진행하는 부분이고, 단기적인 결과보다는 이제 중장기적인 어떤 부분에 이제 결과를 기대할 수 있는 이런 이제 시간적인 부분들이 여전히 좀 필요한 어떤 상황이고요. 에이치엘비가 오늘 뭐 약보합세 보인 데 대해서 오늘은 테라퓨틱스가 아, 그래도 좀 거래가 나오면서 구월달 들어서는 가장 큰 거래죠. 지금 칠십칠만 주가 나오면서 일단은 양봉이 좀 보이면서 이십일 이평선이라든지 아직 이제 추세를 전환시키진 않았습니다. 이제 팔월 이십육일에 한번 올라갔다가 또 거의 이제 삼 주 동안에 큰 변화가 없다가 옆으로만 계속 지금 갔죠. 예, 그러다가 오늘 이제 다음 주 월요일 날에 돌리면 스퀴즈 돼 있는 볼린저 밴드로 추세 전환을 시킬 수 있는 구간까지 힘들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생명과학 같은 경우는 여전히 어, 약보합세 흐름이었고요. 제약은 오늘 에이치엘비보다는 어, 강한 흐름을 보이면서 이십일 이평선에서 지지 흐름을 오 일 동안에 일단은 예, 보였고, 아직 이제 거래가 늘면서 올리는 흐름은 보이진 않았습니다만 다음 주에 뭐 이 기대감을 스퀴즈되어 있는 볼린저 밴드에서 어, 기대감을 이제 좀 보일 수 있는 어떤 흐름이고, 계열 종목에서 그래도 이제 테라퓨틱스가 어, 거래를 좀 동반했기 때문에 본래는 가장 강했던 종목이 테라퓨틱스, 제약, 에이치엘비 요런 순으로 좀 움직였기 때문에 어, 다음 주에도 좀 거래가 는다라고 하면 이 구월 달에 테라퓨틱스의 미국 임상 관련되는 부분의 어떤 기대감을 주가에 좀 보일지, 그리고 이제 다음 주가 이제 뭐 미국의 금리나 관련되는 부분의 어떤 기대감이 있는데 제약바이오주들이 매크로 변수에 있습니다. 물론 에이치엘비 그룹주들은 매크로 변수라든지 시장 영향에서는 크게 영향을 받지는 않습니다만, 어, 원체 지금 시장이 강하게 지금 반도체 중심으로 수급이 들고 있기 때문에 바닥권에 있는 종목들도 순환매 차원에서 어떤 수급의 어떤 유입이 에이치엘비 그룹종에서도 다음 주에 기대를 좀 해볼 수 있는 흐름들도 어, 살펴볼 수 있다. 이런 차원에서 예, 흐름들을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장중에는 어, 무료 텔레그램 방이 운영되고 있습니다. 링크되어 있는 부분들 참조해 주시면 되겠고요. 입장 문의는 문자 남겨주시면 안내해 드리고 있습니다.